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바로 그, 그 영어를, 그 영어를 잘 모르는 한국인들을 위해 잘한, 그 해석을 잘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, 일단 제가, 일단 여기, 여기, 여기에, 여기에, 여기에 막 이런 게요. 없는 분들은 이렇게 이걸 클릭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서 변역을 눌러주세요. 막 뭐가 뜰 텐데 그건 그냥 아무거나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약간 이 변역을 눌러줄게요. 그럼 이렇게 뜨죠. 그 처음엔 이렇게 영어가 뜨는데 여기에서 아무거나 한국어로 이렇게, 그럼 여기 위에 이렇게 영어로 나타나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여기 영어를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암호어가 있거든요. 이 암호어에서 이 암호어를 클릭하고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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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여기서 그러면 그 말로 이렇게 되게 됩니다. 만약 한국에 있다면 이렇게 상대방이 영어를 했을 때 이걸로, 이걸로 한국어로 변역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말을 할 때 이 영어로 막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해서 변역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